지금 인류는 암이라는 보이지 않는 적과 수십 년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첨단 무기, 이 항암제를 개발했지만 이 적은 교묘하게 위장하고 숨어버려 이 번번이 패배의 쓴맛을 봐야 했습니다. 우리는 안개 속에서 싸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죽어있는 지도로는 이 살아있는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침내 이 대한민국이 이 안개를 걷어내고 이 전장 전체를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신의 눈을 개발했습니다. 오늘 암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 이 비밀지도, 이 토모큐브의 모든 것을 분석합니다. 자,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하버드와 MIT가 왜 이 신의 눈에 주목하기 시작했는지 그 결정적인 이유를 낱낱이 증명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왜 목표가는 여기부터 라고 말씀드렸는지 그 근거가 되는 이 기관들의 비밀 매집 보고서를 얻어가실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만큼은 채널 고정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부터 이 현미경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기업, 이 토모큐브에 대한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토모큐브를 이해하기 위한 핵심 키워드는 바로 홀로토모그래피인데요. 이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인체를 찍는 CT처럼 이 세포를 찍는 세포 CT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레이저를 살아있는 세포에 쏴서 이 세포 내부 물질들의 이 미세한 밀도 차이를 측정하고 이 AI가 이 데이터를 조합해 이 실시간 3D 영상으로 만들어내는 원리입니다. 네, 이 기술이 왜 게임 체인저라고 불릴까요? 이 기존 방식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명확하기 때문인데요. 이 첫째로는 죽은 세포가 아닌 이 살아있는 세포를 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2D 단면이 아닌 이 3D 입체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 셋째로 정지된 사진이 아닌 이 실시간 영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넷째, 이 세포를 손상시키는 이 염색 과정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이 위대한 차이는 가장 먼저 신약 개발 시장의 이 판도를 바꾸고 있는데요. 평균 10년, 이 1조 원이 넘게 걸리던 이 비효율적인 신약 개발 과정을 이 토모큐브의 기술은 이 세포 단계에서부터 이 약효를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이 성공률을 획기적으로 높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때문에 뭐 화이자, 머크, 이 노바티스 같은 글로벌 빅파마와 이 하버드, MIT, 존스 홉킨스 같은 세계 주요 연구소들이 이미 토모큐브의 현미경을 도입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토모큐브의 기술의 가치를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 토모큐브의 더 무서운 잠재력은 바로 AI 진단 분야에 있습니다. 이 루닛과 뷰도가 이 2D 의료 영상으로 AI 진단 시장을 열었다면 이 토모큐브는 3D 세포 영상이라는 이 새로운 차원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이 토모큐브의 현미경이 이 촬영한 수만 개의 3D 세포 데이터를 이 AI에게 학습을 시키면 이 AI는 인간 의사의 눈을 뛰어넘을 정도로 이 정확한 암세포나 이상세포를 판별하는 이 AI 의사가 됩니다. 이 피 한 방울로 이 암을 조기 진단하는 시대, 이 토모큐브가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위대한 기업의 가치는 현재 주가에 얼마나 반영이 되었을까요? 이 토모큐브는 기존에 없던 시장을 창출하는 이 카테고리 킬러라고도 불립니다. 이 신약 개발과 AI 진단이라는 이 수백조 원 규모의 거대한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 글로벌 경쟁사들의 가치와 비교했을 때 이 토모큐브의 성장 잠재력은 이제 막 시작 단계에 불과할 뿐입니다. 네, 이런 기업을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그냥 지나칠까요? 네, 실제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확보한 이 자료에 따르면 외국계 투자회사들이 이 토모큐브를 집중적으로 사들이고 있었습니다. 이 철저하게 계획표를 세우기까지 하고 이 정해진 날짜와 목표가에 맞춰서 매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제 그 비밀스러운 보고서를 공개하겠습니다. 네, 우선 차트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토모큐브 차트인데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 최근 흐름, 한 8월부터 10월까지의 움직임을 데이터와 차트를 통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최근 주가가 조금 밀리면서 지금 불안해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건 조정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이 눌림목 구간이라는 걸 한눈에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 8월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8월부터 9월 초까지는 강력한 상승 파동을 보여주면서 지금 주가가 단기간에 크게 뛰었죠. 그래서 쭉쭉쭉쭉 오다가 10월 초, 10월로 이제 접어들면서 단기 조정으로 이제 본격화된 모습인데, 이 구간을 이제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 단기 과열 해소 대신에 이제 중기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 뭐 요 정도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방향은 유지된 상태에서 잠깐 쉬어가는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네, 먼저 이평선 한번 보면 지금 이게 빨간색이 5일 이평선이죠. 쭉쭉쭉쭉 이제 5일선 타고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다가 그래도 여기까지는 여전히 살아 있었는데 지금 이평선이 꺾였죠. 그리고 여기 21선이랑 11선도 보면 이제 꺾였습니다. 대신에 지금 61선이나 뭐 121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점입니다. 단기 흐름은 흔들려도 이 중기와 장기 추세가 아직 꺾이지는 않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눌림목 구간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을 보면 이제 특징이 하나 있죠. 지금 여기 8월 중순 이때 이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9월에 들어서는 거래량이 조금 줄었죠. 거래량이 줄었다. 이 말은 뭐예요? 9월에는 이제 그 고가권에서 이제 횡보하는 고가놀이 구간이었다. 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대신에 지금 10월 달에 이제 보시면은 주가가 빠지고 있죠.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신기하게도 거래량도 지금 크게 높지가 않습니다.
이건 이제 매도 압력이 약한 조정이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진짜 하락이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패닉 매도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락이 아니라 이제 숨고르기 단계라고 보셔야 되고, 지금 8월달 보면은 지금 이때부터 이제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놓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5일선 타면서 쭉쭉쭉쭉 올라오다가 지금 9월달, 이게 9월달이죠. 9월달 보시면은 지금 빨간색 양봉 보시면은 윗꼬리들이 거의 다 달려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이에요? 지금 단기 수역 실현도 있었지만 지금 새로운 매수세가 물량을 받았다, 뭐 에너지 축적기다, 뭐 요 정도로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지금 10월달 보시면 지금 여기 데드크로스가 났죠. 지금 5일선이랑 21선이랑 순서가 바뀌었는데 대신에 지금 61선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심리로 보자면 지금 이때 8월 급등 때 이제 단기 진입자들은 수익 실현을 마쳤고, 그래서 9월에서 10월 이 구간에서는 지금 중기 투자자들이 지금 포지션을 거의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단기 매도세는 거의 소진이 다 됐고 이제 남은 건 중기 매수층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곧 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여력이 충분하다, 뭐 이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61선 부근에서 다시 한 번만 이제 반등 신호가 확인이 된다고 하면 이제 5만원, 5만원대죠. 5만원은 기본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포보다는 기술적 지지 구간을 관찰할 타이밍인데, 뭐 차트만 보면 대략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차트 말고 중요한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아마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지금 제가 직접 입수한 이 외국계 투자회사의 이 매입 일정 보고서를 가져왔는데요. 저도 이 문건을 처음 봤을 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설마 이렇게까지 치밀하게 실제로 진행을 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 이 문건을 보시면 이 날짜와 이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거 단순한 매입이 아니라 이 치밀하게 계획된 그런 결정적인 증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지금 여기 영어로 다 되어 있고 지금 한글로 제가 번역을 하고 있는데 여기 날짜랑 이 종목명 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 쭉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 여기 4번, 여기 Purpose Purchase Timeline and Allocatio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글로 번역하게 되면 이 매입 일정 및 자금 배분 계획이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매입 일정이라는 건 이제 언제, 그리고 이 자금 배분 계획은 얼마란 얘기죠. 지금 언제 얼마를 매수할지 이 보고서 안에 이미 다 작성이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래 쭉 내려 보시면 여기 있죠. 첫 번째 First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매집일이라는 얘기죠. 날짜 보시면 지금 5월 8일부터 12일, 여기 Initial Investment Amount 이게 얼마예요? 지금 1030만 달러죠. 1030만 달러 이거 하나로 계산하면 약 147억 원 정도 됩니다.
지금 이 첫 번째 매입 기간 동안 무려 지금 147억 원이라는 막대한 자금이 외국계 투자 회사에서 지금 계획표대로 지금 매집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로 아래 보시면 second plan trade date 나와 있고, 지금 언제예요? 지금 7월 28일부터 31일, 그리고 두 번째 자금이 800만 달러죠. 이것도 하나로 계산하면 118억 원 정도 됩니다. 지금 이게 두 개 합치면은 여러분 그 250억 원이 넘어가는데요. 지금 이 첫 번째, 두 번째 매입 기간 동안 250억 원이라는 막대한 자금만 지금 이 일정대로 투자가 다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예요? 날짜겠죠, 날짜. 지금 5월 8일, 7월 28일, 5월 8일, 7월 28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5월 8일 뭐 이때쯤이겠죠? 네. 이때가 지금 1차 첫 번째 매입 구간이었고요. 지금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뭐 이건 설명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두 번째가 7월 28일이었죠. 7월 28일이 이때입니다. 주가가 이제 추가 2차 상승하기 직전. 여러분 놀랍게도 두 시점 모두 다 이 문건에 명시된 매입 기간과 정확하게 일치를 합니다. 뭐 우연 아니야? 요즘 여러분 이걸 보고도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절대 우연이 아니고요. 여러분 얘네들은 절대 그냥 움직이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런 계획표를 가지고 이런 계획대로만 움직이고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만 당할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1차, 2차 구간 말씀드렸습니다. 1차, 2차가 있다는 얘기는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3차 일정이 남아 있다는 얘기겠죠. 여기 아래 보시면은 네, 여기 보이십니까? Third Plan Trade Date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라고요? 3차 일정이 이미 이 보고서 안에 다 작성이 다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내용은 다 공개는 못하지만 일정에 다 나와 있고요. 심지어 여기 아래 보시면 이 일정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은 뭐예요? 이런 내용을 확인하지 못하니까 이런 타이밍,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잡지 못한다는 겁니다. 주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런 타이밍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무서워서 던지면 이 얘네들, 이 세력들은 다 받아서 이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문건에 따르면 지금 3차 일정이 지금 코앞으로 임박을 했습니다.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뭐 1차, 2차 일정은 그냥 단지 예열에 불과했고요. 3차 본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도 이번에 이 타이밍을 같이 잡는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얘네 등 뒤에 서가지고 이들과 같은 방향으로만 움직일 수 있을 거라고요, 여러분. 근데 이번에도 놓친다. 그럼 토모큐브 앞으로도 쭉쭉 올라가는 거 멀리서 지켜보면서 아, 그때라도 들어갈 거 그때 왜 안 들어갔을까? 무조건 이런 후회를 하고 계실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내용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저도 이 문건의 모든 내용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하지만 이 방송을 계신 여러분들 중에 이 신청 구독자분들이랑 다 공유해드리는 건 아니고 실제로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자료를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3차 일정과 이 목표 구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이건 그냥 단순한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정보의 힘을 실제로 경험하는 순간이고요. 여러분, 이 기회는 여러분들을 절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이 기회는 움직이는 자들의 것이고요. 행동하는 자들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 밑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일정이 다 나와 있는데, 여러분은 이 일정표에 따라서 매매만 하신다면 이 주가 변동성에 일희일비할 필요 없이 이 수익권으로 매도가 가능하심, 매도권에 수익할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주가를 높여가면서 매입을 해가고는 있지만 결국 이 최종 목표가까지 주가를 끌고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받으신 분들은 주가가 잠깐 오른다고 하더라도 이때 매도하시면 안 되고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얘네가 이제 주가 재상승 날짜에 맞춰서 이제 목표 설정가 근처로 이제 주가를 올리겠죠. 뭐 아시겠지만 얘네들은 한 번에 매도를 못 합니다. 뭐 1차, 2차에 매도도 나눠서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거 기다렸다가 분할 매도하게 되는 이 첫 번째 날에 그냥 전량 매도하시면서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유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3번, 호재남이나 3번 문자 한 통만 보내시라고요. 이거 보내시는 거 어렵지 않고요. 이거 귀찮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제가 댓글창에 링크 하나 걸어놨는데 여기 선택하시면 이제 입력창 하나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뭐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체크, 그리고 종목 물려 있어서 혼자 하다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대응, 이런 식으로 필요한 거 체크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하나 다 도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 제가 뭐 1,000만 원을 사라 했습니까? 1억 원을 사라 했습니까? 그냥 딱 한 주만 매수해 보셔가지고 어떻게 진행되나 확인 한번 해보시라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그 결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잖아요. 그 결과 보시고 어떻게 하실지 결정하시면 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가시고, 여러분 지금 아직도 뉴스 보고 투자하십니까? 감으로 하세요? 지인 추천으로 하십니까? 주식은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재미있으려면 돈, 수익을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려면 무조건 이런 데이터 기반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 이 전문가 조언도 참고하시는 게 여러분의 수익률에 도움이 된다는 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로 신청하시고, 여러분 이거 신청하시는 거 10초도 안 걸립니다. 10초. 이 10초도 귀찮다, 못 믿겠다, 안 할란다 이런 분들은 영상 과감하게 꺼주시고, 네, 실제로 필요하신 분들은, 어차피 이런 분들은 제가 구제 불가합니다. 실제로 필요하신 분들, 나는 확인이라도 해보겠다. 어차피 제가 뭐 돈 내라고 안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무료고요. 실제로 확인 한번 해보시고 나는 믿어야 본전이니까 확인해보겠다 이런 분들만 꼭 신청하시고, 네, 잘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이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제가 매일 장마감 직전에 이렇게 오를 종목들 확인해서 두세 종목씩 매일 보내드리고 있죠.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는지 간단히 확인 도와드릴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 종목 발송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날짜 보시면 10월 20일 월요일 어제죠. 그래서 세진중공업, 그리고 삼영엠텍, 그리고 코데스컴바인까지 세 종목 보내드렸고, 시간대는 3시 부근에 발송을 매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당연히 뭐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다 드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하는 법은 제가 말씀드릴 건데, 당연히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하겠죠. 100% 무료고요. 뭐 신청하신다고 한 달에 얼마 내세요, 뭐 유료방 가입하세요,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서 받아보시고 어떻게 올라가는지 체크라도 한번 꼭 해보시고요. 그래서 오늘 종목들 어떻게 올랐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 종목이 세진중공업이었죠. 세진중공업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 먼저 한번 해보시면, 네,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오늘 고점 기준으로 19%까지 갔다 오면서 충분히 뭐 15%까지는 수익 볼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미리 진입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세진중공업은 아시겠지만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주죠. 네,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 삼영엠텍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오늘 고점 기준으로 상한가, 이 상한가까지 갔다 오면서 기분 좋게 많이 먹었죠. 그래서 미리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도 이제 조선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미리 진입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그리고 마지막 종목이 이 코데스컴바인. 코데스컴바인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코데스컴바인 같은 경우도 오늘 고점 기준으로 26%까지 갔다 오면서 이것도 충분히 25%까지는 수익 볼 수 있던 종목입니다. 이 코데스컴바인 같은 경우는 대북 관련 주죠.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진입을 하셔야 되고, 정리 한번 해드리면 오늘 처음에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보수적으로 15% 수익, 그리고 삼영엠텍이 25%, 그리고 코데스컴바인 같은 경우도 25%, 그러면은 오늘 수익만 총 65% 수익입니다. 65%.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이거 100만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얼마입니까? 65만원이에요. 65만원. 그리고 기준이 100만원 기준이라서 그렇지, 뭐 예를 들어 1000만원 들어갔다 그러면은 여러분 650만원입니다. 650만원. 여러분 이거 650만원 절대 작은 금액 아니고요. 하루 만에 이렇게 벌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진입을 하셔야 되고요. 어쨌든 오늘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세 종목 다 들어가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문자 같은 경우도 신청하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여기 번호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3번, 호재남이나 3번 문자 한 통씩만 보내시면 됩니다. 호재남이나 3번, 이거 3번 문자 보내는 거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이거 한 통 보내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변 다 드리고 있고, 영상 하단에 제가 댓글창에 링크 달아놓은 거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필요하신 뭐 아까 말씀드린 보고서 자료, 그리고 이 종목을 받고 싶다, 뭐 종목 혼자 주식하다 물려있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대응, 이런 식으로 필요한 거 쓰셔가지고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하나하나 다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주식은 그냥 감이나 이런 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그래서 신청하셔서 받아보셔가지고 결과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그냥 단순한 정보 드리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이런 데이터 기반으로 제가 분석해서 드리는 결과고, 결과도 제가 매일매일 확인시켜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일지도 모르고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든 준비는 이미 다 돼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제가 충분히 기회를 드렸죠. 선택은 여러분 몫이고요. 네, 여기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3번, 3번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이 성공의 기회는 멀어지고요. 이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첫 시작, 첫 걸음이 되실 겁니다. 네, 저는 여러분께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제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저는 구독과 좋아요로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필수로 좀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호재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